제일 중요한 진짜 부동산 정보를 가보자. 시세 실거래가 진짜 많은지 안 많은지, 거래가 있는지 없는지, 이게 진짜 중요하단 말이에요. 근데 거래가 진짜 뜨문뜨문 있어.
네.
사월 달에 하나 있고 십이월 달 거의 사 개월에 하나씩 팔리는데, 일단 이렇게 사 개월에 하나씩 팔리는 건 보이죠?
네.
그럼 이제 전세도, 전세라도 한번 보자. 전세도 막 달마다 팔리는 게 아니라 몇, 한 이 개월 이 정도마다 하나씩 팔리는 거야. 가격 내려서 매매 가서 가장 저렴한 거. 그래도 이억 구천이 가장 저렴해요, 저렴한 건. 근데 이제 우리 거 이렇게 비교해서 한번 보면 이억 사천이기는 해.
네.
오천만 원 진짜 가까이 저렴하기는 하다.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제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, 여기 내부 올 리모델링, 우리 거 동향 기준으로 한번 봐볼까요? 동향 기준으로 아까 우리 거 일단 리모델링 안 되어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뭐 삼억, 일단 삼억보다 조금 더 저렴하겠죠? 지금 팔려 있는 거 보면은 여기에서 매매도 팔린 것들 봐보자.
네.
삼억 오백? 어? 삼억 정도 딱 되겠다라는 거. 인테리어 이거 이제 삼십 평이니까 딱 보니까 어, 한 삼천만 원 정도는 인테리어 하면은 삼십 평이니까 삼천만 원 정도 생각하고, 근데 거래가 사 개월, 사, 삼 개월 이렇게 하나 있으면 아실 한번 가보자. 아실에서는 돈까지 나온다고 했으니까
근데 그 거래량이 없는 게 한 이십일 년도에는 그래도 거래량이 좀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약간 부동산이 지금 침체기여가지고 그런 거에 대한 영향도 있어요?
아, 우리는 그거 안 본다. 왜냐면 잘 되는 데는 부동산이 영향이 있든 없든 무조건 팔려. 그래서 내가 보라고 했던 건 지금 이제 최근에 거래됐던 것들을 한 일 년 보면 두세 개씩 무조건 팔리잖아. 아까, 아까 물건 같은 거 팔렸어, 안 팔렸어?
그 전물건이요?
어.
그래도 꽤 몇 개씩 있었죠.
맞지? 한 달에 두, 두 건, 뭐 한 건, 세 건 이렇게까지 막 계속 꾸준하게 되잖아. 잘 되는 것들을 우리가 파는 거지 부동산에 영향을 미치는 아파트들은 우리가 안 봐야 돼. 거래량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데, 아까 거래량 보니까 아무리 부동산이 뭐 올해 안 좋다, 뭐 작년에 안 좋다 이렇게 하더라도 그거 올해부터 작년 계속 팔리는 거 보-, 봤잖아 우리는. 근데 이제 여기는 좀 안 팔렸던 것들이 이제 있을 수 있다. 아니 우리 거 이제 여기에서 보면은 열네 개 중에 우리 거 가장 먼저 팔아야 되고 한 사 개월, 삼 개월 정도 걸리는데 가장 저렴하게 판다라고 이억 구천 한다라고 하더라도 이 개월 수만큼 기다리는 게 나는 싸게는 샀지만 기다리는 이게 더 힘들다. 차라리 잘 팔리는 데서 이렇게 뭐 사천만 원 벌 바에는 이천, 이천만 원이든 삼천만 원이든 벌 수 있는 거를 잘 팔리는 데를 들어가는 게 훨씬 더 낫다. 물건은 좋아.
음, 음,
근데 내가 맨 처음에 설명을 했, 했을 때 싼 거 좋아. 근데 잘 팔려야 된다 했죠.
그리고 우리가 잘 사야 되고 잘 팔아야 된다라고 했잖아. 이 기준이 첫 번째가 아무래도 더 물건으로서는 가치가 훨씬 더 상품성이 좋다라는 거. 근데 물건은 다 좋아.
음,
왜냐면 싸고 잘 팔린다라고 하면은 첫 번째 거 싸고 잘 팔려. 근데 두 번째 거 싸고 잘 팔린다는 모르겠어. 이, 이게 애매하다.
애매하다.
이거 보면 알 수 있잖아, 우리가 이 표들을. 근데 저렴한 건 기정사실이야. 근데 내가 살면서 한, 어, 나 그냥 육 개월은 내가 여기 지내보면서 팔아봐야 되겠다라고 하면은 진짜 그래도 육 개월 내에는 육 개월 정도 있으면은 내가 그래도 어, 시세 차익은 얻고 팔 수 있겠다라는 거는 눈에 보이죠. 지금 이게 삼억이니까. 권리 분석도 문제될 거 없었고, 그 다음에 뭐 물어줘야 될 돈도 크게 이렇게 미납관리비나 이런 것들은 없었고 물건도 괜찮았다.
네.
그치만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는 그 해당하는 공인중개사 가서 각 로얄동에 대해서 판단을 하고 진짜 살려는 사람들이 어느 동을 선호를 하는지 이 성향을 파악을 해야 돼요. 우리가 보고만 우리가 좋아하는 게 로얄동이 아니라 그쪽 사람들의 성향에 맞게 로얄동을 보고 판단해야 된다.
음,
이거는 임장 가야 돼.
해야 돼.
여기에서도 다 로얄동이라 해요, 웬만하면. 근데 이제 진짜 사는 사람들 보고 아, 여기는 진짜 앞동 사는 사람들이 오히려 뭐 진짜 이동, 이동하는 거리가 짧으니까 좋아하고, 어떤 데들은 나이 많으신 분은 조용한 거 좋아해서 이 입구 쪽보다는 안쪽 완전 들어가는 데를 좋아한단 말이야. 근데 공인중개사는 다 로얄동이라고 해, 팔려고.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 보고 파악을 해야 돼. 알겠죠?
네.
음. 이렇게까지 하면은 일단 아파트는 기본적으로 한 거를 다 한 것 같아요. 근데 이건 있어. 나는 진짜 과거의 데이터를 보고 가장 리스크 없이 투자를 하는 걸 지금 원하잖아요. 제가 말하는 거.
네.
근데 누군가는 이 리스크를 자기가 안고 파는 사람들도 있긴 있었어요. 일 년에 하나 거래 있었는데 낙찰받고 이 개월 만에 파는 사람이 있었어.
음,
그거는 이제 본인이 진짜 그만큼 임장 가고 여기서 확인을 하면 거기에 대한 확신이 좀 더 더 생길 수 있어.
음,
알겠죠? 음. 뭐 누군가는 내가 만약 이억 육천에 낙찰을 받았는데 이억 팔천에만 팔, 판다라고 하면 내일이라도 당장 사람 구해서 이제 살 수 있는 사람 구해주겠대 라는 공인중개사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럼 나는 이억 사천에 지금 최저가지만 이억 육천을 써서 이천만 원 벌 수 있는 이억 팔천을 할 수도 있잖아요.
네. 네.
음, 근데 이거는 나도 이제 현장을 가보고 해야 돼서 나오는 부분이에요. 지금 일단 손품만 팔았을 때는.
음,
알겠습니까?
네.
네.